Sea Man'으로 박지현, 2회 연속 1위에 도전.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선두를 차지하며 강력한 영향력을 입증하다. 최근 음악계의 중심에서 뜨거운 감동과 화제가 되어온 박지현은 이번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서 자신의 독보적인 무대 매력과 음악적 완성도를 다시 한번 입증하며 팬들과 평론가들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그의 열정적인 무대와 진솔한 음악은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만한 강력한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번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선두 자리를 굳건히 차지한 것은 그의 오랜 노력과 음악적 신념의 결과임을 알 수 있다. 박지현은 이미 지난 몇 년간 다채로운 장르와 무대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하게 드러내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틀을 넘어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감행해왔다. 이번 경연 프로그램에서도 그는 기존의 트로트 팬들뿐 아니라 새로운 음악 팬층까지 사로잡으며 무대 위에서 보여준 폭발적인 에너지와 섬세한 감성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한 몸에 받았다. 그의 이번 투표 결과는 단순한 인기 투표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부문에서 1위를 기록하며 팬들과 평론가들에게 박지현이라는 이름이 단순히 한 가수의 이름이 아니라 대중문화 전반에 걸쳐 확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상징임을 재확인시켜 주었다. 이번 투표에서 박지현은 약 20.5%의 득표율을 기록하며 경쟁 가수들을 압도하는 성과를 올렸다. 경쟁자였던 박서진과 안성호 역시 각각 두각을 나타내며 무대에서의 존재감을 보여주었지만 팬들의 열렬한 응원과 그의 음악에 대한 깊은 신뢰는 결국 박지현을 1위의 자리로 이끌었다. 팬들은 SNS와 인스타그램 등 각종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축하 메시지와 함께 감동의 글들을 쏟아냈으며 그의 집과 소속사에 꽃다발과 선물을 보내며 격려의 뜻을 전했다. 이러한 팬들의 진심 어린 반응은 박지현이 단순히 음악을 잘하는 가수를 넘어 그가 선보이는 무대와 인격에서 느껴지는 진실함, 그리고 팬들과의 깊은 교감이 만들어낸 결과라고 할 수 있다. 박지현의 브랜드 파워는 단순히 음원 차트나 투표 결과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쌓아온 그의 음악적 성과와 무대 위의 독보적인 존재감은 많은 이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심어주었고, 이는 그가 앞으로 펼칠 음악적 도전과 새로운 시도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주고 있다. 그의 음악은 듣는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선사하며 그가 걸어온 길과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 팬들로 하여금 끊임없는 응원과 지지를 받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특히 이번 경연 프로그램을 계기로 박지현은 오는 3월 10일 개최되는 한일 외교관계 60주년 기념 행사에서 특별 공연을 선보일 예정이라는 소식이 더욱 주목받고 있다.
이 행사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한일 양국의 오랜 역사와 문화적 교류를 기념하는 자리로 박지현에게는 자신이 쌓아온 브랜드 파워와 음악적 역량을 국제적인 무대에서 다시 한번 입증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전망이다. 그는 이번 행사에서 그동안 선보였던 최고의 곡들과 더불어 새로운 음악적 시도들을 결합한 무대를 준비 중이며 이를 통해 한일 양국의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활력을 선사할 계획이다. 이번 특별 공연을 앞두고 박지현은 오랜 시간 동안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과 무대 매력을 발전시켜온 여정을 되돌아보며 한층 더 성숙해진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음을 여러 관계자와 평론가들은 입을 모아 전하고 있다. 그는 트로트 장르에 머무르지 않고 재즈, 팝, 발라드 등 다양한 음악적 요소를 접목하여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내는 데에 도전을 아끼지 않았다. 그 결과 그의 음악은 세대를 아우르는 보편적인 감동을 전달하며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박지현의 음악적 성장과 함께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는 그의 깊은 열정과 진심이 담겨 있으며 이는 무대 뒤에서 보여준 끊임없는 노력과 연구의 결과임이 분명하다. 또한 박지현이 보여주는 음악적 완성도와 무대 장악력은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든 주된 요소로 평가된다. 그의 무대는 매번 새로운 시도로 관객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며 그가 지닌 독특한 스타일과 감성은 다른 어떤 아티스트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확고하다. 이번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한 것은 단순히 인기 투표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그의 음악이 시간의 흐름에도 변치 않는 가치를 지니며 팬들과의 깊은 신뢰와 유대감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결과임을 보여준다. 한편 박지현의 이번 성과는 그가 앞으로 걸어갈 음악적 여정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으로 평가된다. 오랜 시간 동안 축적된 경험과 노력이 이번 성과로 결실을 맺었으며 이를 바탕으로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와 장르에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한순간의 인기나 유행을 넘어 오랜 시간이 지나도 그 가치를 잃지 않을 만한 진정한 예술적 가치를 지니고 있다. 팬들과 평론가들은 박지현이 앞으로 보여줄 새로운 음악과 무대에 대해 큰 기대감을 품고 있으며 그의 도전이 또 다른 음악적 혁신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있다. 이번 투표 결과와 다가오는 특별 공연은 박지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문화적 아이콘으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팬들에게 끊임없는 감동을 선사하며 그가 걸어온 길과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다. 박지현은 이번 성과를 통해 자신이 가진 브랜드 파워와 음악적 영향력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노력과 열정, 그리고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의 결과임을 분명하게 증명해 보였다.
특히 박지현이 무대 위에서 선보인 퍼포먼스는 그의 음악적 역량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동시에 그가 얼마나 깊은 감성과 열정을 지니고 있는지를 여실히 드러냈다. 그의 무대는 매 순간이 감동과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었으며 이는 단순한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 관객들과의 감정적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팬들은 그의 공연을 보며 눈물과 박수를 보내며 그가 걸어온 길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이러한 반응은 그가 앞으로도 꾸준히 도전하며 성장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될 것이며 음악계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박지현은 또한 다양한 방송과 인터뷰를 통해 자신이 음악에 바치는 열정과 그간의 고충, 그리고 앞으로의 포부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많은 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냈다. 그는 음악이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위로와 희망을 주는 중요한 요소임을 강조하며 자신의 모든 활동에 진심을 담아 임하고 있음을 보여주었다. 이러한 그의 태도는 많은 젊은 아티스트들에게도 큰 귀감이 되고 있으며 음악계의 새로운 트렌드를 선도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또한 박지현의 음악은 시대의 변화에 따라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으며 그의 무대에서 보여지는 창의적 시도들은 많은 평론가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그의 노래 한 곡 한 곡에는 오랜 시간 동안의 경험과 깊은 감정이 깃들어 있어 단순히 듣는 음악을 넘어 삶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예술 작품과도 같다. 팬들은 그가 선사하는 음악 속에서 위로와 용기를 얻으며 자신들의 일상에도 작지만 큰 기적을 경험하게 된다고 입을 모은다. 이러한 점에서 박지현은 단순한 엔터테이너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한편 경쟁 무대에서 박서진과 안성호 역시 각자의 색깔과 개성을 뽐내며 치열한 경쟁을 펼쳤다. 이들 또한 오랜 시간 동안 축적된 경험과 노력을 바탕으로 자신들만의 독특한 무대를 선보였지만 팬들과 평론가들이 보내는 뜨거운 응원과 박지현의 압도적인 브랜드 파워 앞에서는 결국 아쉬운 결과를 받게 되었다. 그러나 이러한 경쟁 구도는 음악계 전체에 활기를 불어넣으며 각 아티스트들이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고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음악이라는 예술의 본질은 다양성과 창의성에 있으며 이번 투표 결과는 그 자체로 한 장르의 승패를 넘어 문화 전반에 걸친 긍정적 영향을 증명하는 사례로 평가된다. 다가오는 3월 10일의 한일 외교관계 60주년 기념 공연은 박지현에게 또 다른 도전의 무대가 될 것이다. 이 특별한 행사는 단순히 음악 공연을 넘어 한일 양국의 깊은 역사와 문화를 재조명하는 자리로 관객들에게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할 예정이다.
박지현은 이 기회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더욱 확장시키고 새로운 곡들과 무대 연출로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줄 계획이다. 한일 양국의 문화 교류와 우호 증진에 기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공연은 단순한 개인의 성과를 넘어 음악이 가진 사회적, 문화적 가치를 다시 한번 환기시키는 계기가 될 전망이다. 이번 기념 공연을 앞두고 박지현은 여러 관계자와의 인터뷰에서 음악은 국경과 시대를 초월하는 언어이며 제가 선보일 무대가 한일 양국의 팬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새로운 희망을 전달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소감을 전하며 앞으로의 음악 활동에 대한 자신감을 내비쳤다. 그의 이러한 진솔한 모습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신뢰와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반영하는 것으로 앞으로도 그가 음악을 통해 만들어낼 무한한 가능성에 대해 기대감을 높여준다. 박지현의 이번 성과와 앞으로의 도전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 이야기가 아니다. 그의 무대와 음악은 수많은 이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음악이라는 예술이 지닌 치유와 연대의 힘을 몸소 증명하고 있다. 팬들은 그의 열정과 진심 어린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에 깊은 감동을 받았으며 그가 앞으로 펼칠 무대와 음악적 여정에 대해 한결같은 응원과 지지를 보내고 있다. 그의 음악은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가치를 지니며 오랜 시간 동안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 무대 위에서의 박지현은 언제나 한결같은 열정으로 관객들과 소통하며 음악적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스타일과 시도를 이어가고 있다. 그의 목소리에는 수많은 이들의 아픔과 기쁨, 그리고 희망이 담겨 있으며 이를 통해 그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영감을 선사해왔다. 이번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의 선두 등극은 이러한 그의 진심이 담긴 음악과 무대가 얼마나 큰 울림을 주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결과라 할 수 있다. 더 나아가 박지현은 음악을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는 깊은 의지를 가지고 있다. 그는 공연 준비 과정에서 스스로의 음악적 철학과 가치관을 재정립하며 대중과 소통하는 방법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해왔다. 그 결과 그의 무대는 단순한 오락의 장을 넘어 한편의 예술 작품과도 같은 완성도를 자랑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후배 아티스트들에게도 큰 귀감이 되고 있으며 음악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박지현의 음악은 한 사람의 감성을 넘어 사회 전반에 걸쳐 깊은 공감과 연대를 형성하고 있다. 그의 노래를 듣는 이들은 각자의 삶의 순간 속에서 그가 전하는 메시지와 감동을 발견하게 되며 이는 단순한 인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의 음악은 오랜 시간 동안 진실된 감정과 노력의 결실로 자리매김하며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전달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러한 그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과거의 영광에 머무르지 않고 매 순간 새로운 도전과 시도로 이어지고 있으며 팬들은 그가 앞으로 펼칠 미래의 무대에 대해 큰 기대를 품고 있다. 이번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박지현이 선두를 차지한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가 걸어온 음악적 여정의 정점이자 새로운 도약의 서막이라 할 수 있다. 그의 무대와 음악은 팬들에게 언제나 새로운 감동을 선사해왔으며 앞으로도 그 감동은 더욱 확대되어 대중문화 전반에 걸쳐 깊은 영향을 미칠 것이다. 박지현은 자신의 음악과 무대를 통해 한일 양국의 문화 교류뿐 아니라 전 세계의 음악 팬들에게 자신만의 독특한 색채와 감동을 전달할 준비가 되어 있다. 특별 공연을 준비하는 동안에도 그는 자신의 음악적 연구와 열정을 멈추지 않았으며 이번 무대를 통해 한층 더 성장한 모습을 선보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다. 관계자들은 박지현이 보여준 이번 성과가 앞으로의 공연과 활동에 있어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확신하며 그의 음악적 역량이 앞으로 더욱 빛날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다. 그의 무대는 이미 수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깊은 자취를 남겼으며 이번 특별 공연을 통해 그 감동이 한층 더 확대되어 전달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이렇듯 박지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시대의 흐름과 함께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해왔다. 그의 음악은 각 시대의 흐름에 맞춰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며 그가 선보이는 무대는 늘 예상을 뛰어넘는 창의적인 연출로 관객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 이번 브랜드 파워 투표 결과와 다가오는 특별 공연은 그의 이러한 노력과 열정이 결실을 맺은 증거로 팬들과 평론가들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앞으로도 박지현은 음악을 통한 소통과 감동 전달에 집중하며 대중문화의 발전에 기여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계속해서 보여줄 것으로 보인다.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따뜻한 에너지와 진솔한 감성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며 음악이 가진 본연의 가치와 의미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고 있다. 팬들은 그가 앞으로 펼칠 새로운 도전과 창의적인 시도에 대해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에 지속적인 응원과 사랑을 보내고 있다. 박지현이 이번에 선보인 무대와 투표 성과는 단순한 경쟁 결과를 넘어 음악이 가진 치유와 연대의 힘, 그리고 한 사람의 열정이 얼마나 큰 사회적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그의 음악은 세대를 아우르는 보편적인 감동을 선사하며 앞으로도 변치 않는 가치를 유지할 것이다. 이와 같은 그의 업적은 음악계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뿐만 아니라 많은 후배 아티스트들에게 꿈과 도전의 영감을 제공하는 귀중한 자산으로 남을 것이다. 마지막으로 박지현은 이번 성과를 바탕으로 앞으로도 새로운 도전과 시도를 이어가며 무대 위에서의 열정과 진심 어린 음악으로 팬들과 함께 성장해 나갈 것을 다짐하고 있다.
그의 미래는 단지 눈부신 성공의 연속이 아니라 끊임없는 자기 발전과 도전의 기록으로 채워질 것이며, 이는 곧 대중문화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하게 될 것이다. 박지현의 음악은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진정한 가치를 지니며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달할 것이다. 이처럼 박지현이 걸어온 길과 앞으로 펼칠 미래는 단순한 인기 경쟁을 넘어서 음악이라는 예술이 가진 본질적 가치와 소통의 힘을 증명하는 귀중한 사례이다. 그의 열정, 도전 정신, 그리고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은 그가 앞으로도 문화 전반에 걸쳐 지속적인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이며, 이는 음악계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것이다. 팬들은 그가 보여준 이번 성과에 큰 자부심을 느끼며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무대와 음악적 시도가 또 다른 감동의 물결로 다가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의 행보를 지켜보고 있다. 박지현은 자신의 음악적 여정 속에서 단순히 인기 가수를 넘어서 대중과 소통하고 감동을 전달하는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확고히 하고 있다. 그의 목소리와 무대에서 느껴지는 따뜻한 에너지는 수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선사하며 그가 선보이는 음악은 한편의 서사시처럼 삶의 여러 단면을 아름답게 그려내고 있다. 이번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의 선두 등극은 그가 쌓아온 시간과 노력, 그리고 팬들과의 깊은 신뢰가 만들어낸 결과임을 다시 한번 증명해 주었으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무대는 새로운 시대의 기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앞으로도 박지현은 변화하는 음악 시장과 트렌드 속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색채를 잃지 않으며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팬들에게 끊임없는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예술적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이는 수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전달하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박지현의 도전은 그 자체로 한 시대를 풍미하는 음악적 혁신의 출발점이 될 것이며, 그의 이름은 앞으로도 대중문화의 역사 속에 길이 남을 위대한 상징으로 기록될 것이다. 이와 같이 박지현이 선보인 이번 성과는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의 우승을 넘어 그가 음악을 통해 전달하고자 하는 진심과 열정이 얼마나 깊은 울림을 주었는지를 명확히 보여준다. 그의 무대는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영원히 남을 감동의 순간들을 만들어내며 앞으로도 음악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것이다. 팬들과 관계자들이 기대하는 바와 같이 박지현은 앞으로도 음악적 도전과 창의적인 무대 연출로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켜 나갈 것이며 그 결과는 국내외 음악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의 기록으로 남을 것이다. 박지현의 이번 도전은 단순히 투표 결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앞으로 펼칠 무수한 도전과 혁신의 시작임을 상징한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감동과 열정을 전하며 새로운 세대의 아티스트들에게 꿈과 희망을 선사할 것이다.
앞으로 펼쳐질 다양한 공연과 음악 프로젝트 속에서 박지현은 계속해서 자신만의 독보적인 스타일을 확립해 나갈 것이며 이는 대중문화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된다.